하나님의 말씀을 에스, 에스라서 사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와 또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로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구하노라. 앗수르 왕 에살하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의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경영을 저해하였으며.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강 서편에 있는 신복들은 왕에게 고하나이다. 왕에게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우리의 곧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지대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며 그 성곽을 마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접세와 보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필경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궁의 소금을 먹는 고로 왕의 수치당함을 차마 보지 못하여 보내어 왕에게 고하노니 왕은 열조의 사기를 살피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열왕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훼파됨도 이 까닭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고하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을 피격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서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성전 재건 사업과 관련해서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적극적으로 이를 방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부단히 우리를 미혹해오는 사단의 궤계를 밝히 깨달아 알게 하셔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반신국적 세력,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반신국적 세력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오늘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는 이제 본격적으로 포로 귀환을 한 그 이듬해, 다시 말해서 비씨 오백삼십육 년 이월 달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착공식이, 기공식이 이루어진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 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성전 재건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집중적으로 소개가 되어져야 될 텐데, 전혀 상반된 이런 내용이 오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사 장에 걸쳐서. 이 사 장에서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이 반대 세력들, 성전을 건축하는 일과 관련해서 자신들의 기득권이 침해당하고 또 자신들의 신앙생활에 해가 미칠 것을 두려워해서 겉으로는 성전 건축에 동참할 것을 제의해왔지만 그것이 거절당하자 본색을 드러내서 적극적으로 페르시아 이런 그 왕에게 고소장을 발송하고 또 직간접적으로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이런 내용들이 십육 절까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칠 절 이후부터는 그러한 그 고소장을 접한 이 페르시아의 다른 왕들이 그 내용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듣고 또 조서를 내려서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그렇게 중단하는, 중단을 시키는 이런 조서가 또 반포가 되어지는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먼저 성전 재건에 대한 이 방해 공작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저들은 먼저 어, 유화적으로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성전 재건에 자기들도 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가나안 고토 그 지경에 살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들도 알고 또 제사를 드리는 이런 일들을 해왔기 때문에 신앙의 동질성 안에서 성전 건축에 참여할 의사가 있다라는 사실을 제안해 왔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 등 이스라엘의 이런 그 족장들이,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반대하는 그런 내용들이 오 절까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일 절에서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자, 지금 에스겔, 이 에스라서 저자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지금 바벨론으로부터 일단의 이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신앙의 신앙심을 발휘해서, 특심한 마음을 발휘해서 지금 고레스의 명을 받아 바벨론으로 귀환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을 지금 여기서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이렇게 그 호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 이것은 어, 귀환한 사람들 중에 절대 다수가 아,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다라는 전제 속에서 또 이렇게 호칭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지금 성전 건축에, 이들의 성전 건축에 같이 동참할 것을 제안해 온 그 무리들을 일컬어서 지금 이 에스라서 저자는 뭐라고 어, 부르냐 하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라는 거예요. 대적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종할 수 없는 자들이라 하는 얘기죠. 그러면 이 대적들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로 사마리아인들이라는 거예요. 사마리아인들. 이 사마리아인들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그 사마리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과거 앗수르가, 앗수르가 지배하고 있었던 그런 시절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 이 앗수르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토로, 이스라엘 본토로 데려가고 자기가 관할하고 있는 여러 지역의 이민족들을 대신 북이스라엘 땅에다가 이주시켜 버렸어요. 그럴 때 이 타민족들, 이주해온 타민족들이 자기네들이 믿고 있던 이 신들을, 신앙들을 다 가지고 와서 거기서 믿게 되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라고 했을 때 그 북이스라엘 지경에 살고 있었던, 특별히 사마리아 지경에 살고 있었던 잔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주시킨 이민족들과 통혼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혼혈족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혼혈족들은 어떤 그 종교관을 갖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이민족들이 갖고 있었던 우상숭배적인 신앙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여호와의 신앙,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여호와 신앙은 여로보암의 그, 어, 그, 뭐예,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서, 어, 뭐예요? 왜곡되어진 이런 그 빗나간, 정통에서 빗나간 비정통적인 그런 신앙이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여호와 신앙이라고도 할 수 없었지만 어쨌든 그들이 갖고 있었던 여호와 신앙이 이것이 뭐예요? 짬뽕이 되어져.
그래서 다신교적 혼합주의 신앙이 거기서 어, 그 생성이 돼요. 다신교적 혼합주의 신앙. 그래서 그 혼혈족들이 갖고 있는 여호와 신앙이라는 개념은 여러 신 중에 하나의 신으로서의 여호와라는 개념을 갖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이 열왕기 하서를 보면, 열왕기 하를 보게 되면 저들이, 그 혼혈족들이 자기네 본국에서 이주해 왔을 때 섬겼던 그 신과 여호와를 같이 섬겼다, <laughs> 그런 표현을 써요. 자, 열왕기 하 십칠 장을 보시면 바로 그 사마리아인 혼혈족들이 생기게 되어진 배경과 아, 또 그 다신교적인 혼합 종교의 배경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열왕기하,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좀 보시면 몇 절 선택적으로 보겠습니다. 오백구십이 쪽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 아, 여기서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어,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내용들이 그 앞부분에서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저희가 사마리아를 차지하여 그 여러 성읍에 거하니라. 아, 여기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이스라엘이 멸망되자 이스라엘 본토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본국으로 어, 데려가서 이곳저곳에 또 흩어지게 살게 했을 뿐만 아니라 또 자기가 관할하고 있는 속국들, 여러 이민족들 중에서 또 사람들을 차출해서 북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숫자가 빠져버린